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머니플러스입니다. 오랜만에 얼굴 뵙고 인사드리는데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제가 유튜브를 십일 개월 정도 진행을 하고 최근 한 달 전에 수익 창출 승인이 났거든요. 어, 수익 창출 승인 나고 나서 최근 한 달간의 수익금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수익금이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. 어, 저는 유튜브를 어, 작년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그러면 약 한 십일 개월 정도 됐는데요. 중간쯤에, 중간에 한 두세 달 정도 이렇게 쉬었어요. 음, 직장을 좀 잡았거든요. 예, 돈이 좀 떨어져서, 음, 그래서 또 한 두 달 정도 쉬었고요. 다시, 어, 올해 이월부터, 올해 삼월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시작했는데요. 어, 오월 달에, 오월 삼일 날 정확히 수익이 나고 나서 현재 수익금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. 네, 유튜브에 제 채널에 접속을 했는데요. 이제 구독자가 많이 늘어서 천팔백 약 열 명의 구독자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 스튜디오로 클릭을 하고 들어가시면 수익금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최근 구십 일 동안 채널 조회수 증가량이 먼저 나오고요. 떡상 영상이 하나 있었어요. 삼성전자 우선주 매달 소액으로 사십팔만 원 십 년 투자했을 때 시뮬레이션 해본 영상이 최근에 어, 지금 약 삼만 육천팔백 뷰를 비-, 기록하고 있는데, 요거는 아마 사만 뷰 이상 될 것 같아요. 요 영상이 떡상이 나면서 최근에 구독자가 많이 늘고 있고요. 수익금도 이 영상이 수익을 많이 줬습니다. 그럼 수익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. 오월 삼일 날짜에 수익 창출 승인이 났고요. 그리고 약 한 달간 백삼십사 점 칠오 달러의 수익금이 발생을 했습니다. 이렇게 수익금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, 요때는 제가 재난지원금 영상을 한번 올렸어요. 그때 조회수가 많이 나와서 이렇게 오 달러 수익이 나왔었고요. 계속 줄다가 요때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시뮬레이션 삼성전자 우선주 매달 사십팔만 원씩 투자를 했을 때 십 년간의 수익률 관련된 시뮬레이션 영상이 떡상이 나면서 이렇게 팔 달러, 구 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. 이제 그 영상이 줄면서 최근에는 평균적으로 하루에 이 달러에서 삼 달러, 이 달러와 사 달러 사이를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수익이 발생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현재까지 어, 한 달 수익이 약 백삼십사 달러, 약 백삼십 달러가 되겠는데요. 계산기로 한번 계산을 해보면 현재 환율이 일 달러당 약 천이백 원 정도 하니까 한화로 바꾸게 되면 천이백을 곱하시게 되면은 십육만 원 정도. 네. 한 달에, 음, 제가 수익 창출되고 나서 약 한 십육만 원 정도의 추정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. 뭐 추정 수익이라서 이거보다 좀 줄 수가 있거든요. 어쨌든, 어, 저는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이제 십일 개월째인데, 음, 첫 달 수익이 약 십육만 원 정도 돼요. 뭐 저는 글쎄요, 다른 분들은 좀 작다고 하시는데 저는 나름대로 굉장히 만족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속적으로 유튜브를, 어, 진행을 할 거고, 어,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, 음, 자료를, 영상을 계속 만들어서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. 어, 제 채널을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분들, 시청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고요. 지금까지 머니플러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